안녕하십니까, 태허타이치센터입니다. 다음은 남작미 팔동입니다. 예, 남작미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 동작인데, 예, 전부 한 초식이 여덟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태극 초세에서 어깨 넓이 상태의 마지막 동작에서 밑으로 이렇게 눌러졌습니다.
자, 남작미 일동. 체중을 이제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자, 왼손이 아래서부터 퍼서 올리듯이, 예, 올라갑니다. 체중은 오른쪽. 네, 이때 이제 오른쪽이 실각이 됐습니다. 체중이 실린 실각이 됐고, 또 그거하고 대각선 방향인 왼손, 왼팔이 실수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왼손, 실수인 왼손의 엄지손가락과 내 코가 일치를 하고, 그것과 내 오른쪽, 예, 엄지발가락과 일치를, 일치를 합니다. 예, 체중이 이쪽 오른쪽으로 딱 일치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런 상태에서 오른손은 이 호구 모양이, 호구 모양이 이 왼팔에 엄지손가락이 팔꿈치 관절 근처, 예, 이런 식으로, 예, 살짝 갖다 대는 그런 모양새로 해서, 예, 포칠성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깨 넓이 상태에서, 예, 오른쪽으로 중심 이동하고 이렇게 중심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온 상태. 자, 이제 손의 모양이 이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발이 나갑니다. 발은 가볍게 모으는 듯 하면서 호를 그리고, 예, 예전에 자연태극권의 보법 영상이 있습니다. 예, 그 보법대로 너무 넓지 않게, 자, 발바닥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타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 예, 오른손이 바깥으로 원을 호를 그리면서 갔다가 다시 손목 쪽으로, 왼손의 손목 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왼손의 손목 쪽에 갖다 대는데요. 자, 이때 체중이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좌실각. 예. 그리고 이때는 이제 그 반대편적인 오른쪽이 실수가 됩니다. 예. 이걸로 이제 치게 되는 그런 실수고요. 왼손을 허습니다. 왼손의 손목에 이렇게 갖다 대는 그런 상태. 자, 이때 이제 체중의 중심은 왼쪽에 있고, 그 다음에 오른손 식지, 두 번째 손가락, 집게손가락이 내 코와 일치를 하고, 그것이 바로 또 왼쪽 발가락의 엄지발가락과 일치를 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죠.
이 동, 자, 삼 동, 계속 오른손이 앞으로 뻗어나가는 상태로. 이때 이제 오른, 왼손의 중지가 오른손의 손목 가운데쯤에 살짝 밑에, 예, 직접 대지는 않고 근처에다 갖다 놓습니다. 쭉 뻗어나가는 느낌. 자, 삼 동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예. 어느 정도 돌아가면은 왼발도 이제 점차적으로 발 뒤꿈치를 축으로 해서 돌리고, 자, 오른발 틀고, 예. 체중이 오른, 왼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수가 이제 오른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아까하고 왼쪽에서 할 때하고 구십 도 방향을 틀었을 때하고 이제 실과 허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왼, 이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이 내 코와 일치하고 내 중심과 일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돌려놓은 이 오른발 각도가 넓이가 너무 넓거나 아니면은 너무 앞으로 가 있거나 하면은 이 돌렸을 때 그 마지막에 오른발 그 위치를 자기가 조정을 하면 됩니다. 네, 보법에 맞게. 자, 발바닥 내려놓고 사동 타제, 바깥으로 원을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마찬가지로 오른쪽이 실각, 왼쪽 손이 실수가 되니까 왼쪽 손의 집게손가락이 나의 코와 일치하고 엄지발가락과 일치를 하게 됩니다. 체중은 오른쪽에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사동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손이 앞으로 뻗어나가듯이 하면서 또 왼손은 받쳐주고, 자, 오동. 자, 이제 궁보 상태에서 좌보 상태로 이제 그 뒤쪽으로 이제 어, 당겨주게 되는데, 우리가 구송십에서 설명드렸듯이 드렸듯이 먼저 궁보에서 좌보로 갈 때는 우선적으로 왼쪽 고관절부터 힘이 빠져서 밑으로 떨궈지듯이, 그럼 자연적으로 또 꼬리뼈가 밑으로 떨궈지듯이, 예, 해서 중심을 이동을 합니다. 따라서 쭉 뻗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약간 틀어준 상태에서 고관절, 꼬리뼈, 예, 궁보에서 좌보로 중심을 이동을 합니다. 예, 오동. 오른팔이 어느 정도 평평해지는 진 상태, 거기 그 정도까지 내려가고, 육동, 왼쪽으로 틀면서 오른손이 점차적으로 돌아가면서 손바닥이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전붕, 예, 붕의 자세입니다. 쭉 다시 좌보에서 궁보로 올라가면서 전붕의 자세. 다시 중심이 또 궁보에서, 궁보에서 다시 또 좌보로 뒤쪽으로 앉듯이 다시 또 중심이 이동됩니다. 네, 이때 이제 손바닥에 마치 뭔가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듯이 손바닥이 위쪽으로 향, 하늘을 향하고, 예, 고관절은 꺾고 중심이 뒤쪽에 있습니다. 자, 채, 이때 이제 손, 손가락을 하늘로 향하게 입장, 손가락을 세우고, 예, 얼굴 앞에서 쭉, 예, 칠 동, 오른발을 틀고, 예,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쭉 칠 동. 자, 체중은 아직 왼쪽에 있고요. 자, 마지막 팔 동. 이 손날로 마치 저쪽으로 밀듯이 하면서 중심 이동이. 그러니까 손은 사, 사실 가만히 있는데 중심이 이동하는 것이죠. 중심이 오른쪽으로. 예, 어느 정도 가다가 마지막에 쭉, 예, 펼쳐지듯이. 여기까지가 남작미 여덟 가지 팔 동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을 모아놓고, 자, 사단편 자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예, 사단편 자세는 먼저 갈고리, 오른쪽 갈고리손을 만드는데, 이것도 손끝, 새끼손가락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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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 하나, 하나 쭉, 예, 하나하나씩 접어 들어가면서 손목을 꺾고, 또 왼발이 대각선 쪽으로 마찬가지로 엄지발가락을 착지하면서, 예, 착지하면서 약간 왼손이 손목, 오른쪽 손목 부분에서 약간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예, 일 동입니다. 사단편 일 동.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발을 내려놓으면서 또 쭉 허리를 틀어가면서 오른발 틀고 마지막에 안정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왼손이 가는 궤적이, 예, 그냥 일자가 아니라 약 처음에 낮은 자, 낮은 자세에서, 낮은 높이에서 높은 위치로, 그 다음에 다시 낮은 위치로 내려갑니다. 예, 즉 다시 말하자면은 이 전체가 직선이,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호를 그리게 되는 거죠. 완만하게 호를 그리면서 마치 점점 앞으로 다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예, 이렇게 완성하게 됩니다. 예, 사단편은 갈고리손 잡는 일 동, 그 다음에 왼손으로 뻗어나가는 이 동 해서 각도는 사십오 도 방향을, 몸통이 사십오 도 방향을 바라보게 되고, 오른손은 앞쪽, 그 다음에 왼손은 예, 구십 도 각도로, 예, 다리는 마보 상태로, 기마자세 상태로, 체중이 사실은 왜, 어, 단편은 원래 왼쪽 중심이죠. 왼쪽으로 체중을 중심으로 놔야 되지만 여기서는 어, 쌍중으로 합니다. 예, 투로에서 쌍중으로 하는 경우, 태극권에서는 쌍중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은 쌍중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일 때 그 중간 과정에 쌍중이 존재를 하게 되죠. 그런 어떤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면은, 예, 오른쪽에서 쌍중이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가는, 예, 그런 모양의 중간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